정원사의 가지치기라는 짤막한 제목의 글에 의미 있는 이야기가 한 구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원사가 가혹하게 나뭇가지를 잘라내어 뿌리가 빨아올리는 수액을 튼튼한 가지에만 억지로 흡수하게 하는 것과 똑같이 우리도 잡다한 활동을 멈추고 힘을 한두 점에 집중시켜야 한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같은 이야기는 농사를 짓는 분들이라면 상식적으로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쓸데없는 것들은 가지를 쳐서 나무의 영양분이 열매를 맺는 가지에 집중해서 공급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가지를 치면 한쪽으로 영향 몰리니까 좋은 열매가 맺히게 된다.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비슷합니다. 세상적인 것들에 관심이 많아지고 잡다한 것들에 정신을 빼앗기는 사람들의 믿음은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정신 안에 허락된 영혼의 힘이 분산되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이야기가 오늘 이사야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쓸데없는 가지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가나안의 세속적인 것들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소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과 선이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20절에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잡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얼마나 기가 찬 이야기입니까? 세상이 얼마나 타락했으면 악이 선으로 바뀌고 또 선이 악한 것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은 비단 옛날 구약시대에만 있었던 현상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대에도 이 같은 일들은 비일비재합니다. 놀랍게도 권력을 잡거나 또 재력이 많은 사람들이 이 같은 일들을 많이 시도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권력과 힘으로 선을 악하다 하고 악을 선하다 함으로 둔갑시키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모두 보고 계시다 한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악과 선이 뒤바뀌었을까요?
첫째로 보니까 인간관계의 거짓의 끈으로 죄를 짓게 하는 줄서기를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18절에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 줄로 한가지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사는 사회에서는 모든 것을 사람들의 권력의 구조에 의해서 일들이 결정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의로우면 좀 더 정의로운 사회가 되는 것이요, 지도자가 악하면 그 사회는 망하는 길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때로 사회에서 힘이 있는 자와 또 친한 사람이 악한 일을 했을 때, 그러니까 힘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자기가 아는 사람이 악한 일을 했을 때 발생하는 결정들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평보다는 힘이 있는 사람들과 친밀한 사이냐 그렇지 않느냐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어찌해야 합니까? 사회가 정의롭기 위해서는 친분이 아닌 공평과 정의가 살아야 하는데 이사야 시대의 유대 사회는 정반대로 흘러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으로 선포되었음에도 자신들과 친분이 있는 사람들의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말씀을 버리고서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 사회에서는 줄서기가 흥행했습니다. 누구의 밑에 들어서느냐, 누구의 사람이 되느냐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충성하느냐가 그들의 주요 관심사였습니다. 왜냐하면 줄서기를 잘못하면 자신이 아무리 옳아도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화 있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화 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보다는 자신의 인간관계의 끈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인간의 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화가 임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 경험에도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줄서기를 통해서 선과 악을 바꾸어버리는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왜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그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적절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두워져야 볼 수 있는 별이라는 작은 한 토막의 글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병원을 운영했던 사람이 경제가 파탄이 되니까 병원을 닫는 의사가 있었습니다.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던 어느 날 갑자기 그의 두 어린 아이들이, 자식들이 어두운 거리에 있다가 아버지께 달려들어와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거리가 어두워질 때까지는 우리가 별을 볼 수 없지요. 당연하죠. 컴컴해야지 별이 보일 거 아닙니까? 밤하늘에는 소망과 진리, 그리고 사랑과 친절, 온화함의 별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언제나 하늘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낮에도 빛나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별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이 밝아오기까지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가 이제 레드헤드라는 분의 글 속에 들어있습니다. 때로는 인생의 어둠이 양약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둠과 고난이란 역경의 시간은 그동안 제대로 보지 못했던 말씀의 빛을 우리로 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밝은 대낮에는 밤하늘의 아름다운 별들을 볼 수 없듯이 영혼의 어둠 밤이 임하면 그제서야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게 되고 말씀이 인생에 어떻게 역사하며 세상을 다스리는지를 그제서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돌이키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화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화의 깊은 밑바닥에는 말씀으로 돌아오라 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심령에 이 말씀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선과 악이 바뀌는 이유에는 자신 스스로 명철하고 지혜롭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교만병입니다. 21절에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지혜롭고 명철하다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있을까요? 인생이라는 시간은 고작에 100년 우리가 살아가는데 한 세기의 경험이 태고로부터 시작된 역사를 이루신 말씀에 비교된다는 것은 말이 되질 않습니다. 사무엘상 25장 2절 이하에 보면 이 같은 우둔함에 대한 사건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다윗 왕을 거절한 어리석은 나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바란 광야에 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가까운 거리에 나발이 운영한 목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곳에 이제 다윗과 그 부하들이 이제 숨어 지내면서 이 도둑때로부터 이 나발의 양과 소들을 보호를 해줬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상당히 많은 은혜를 베풀었죠. 재산을 지켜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이제 이스라엘은 이제 그 양을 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양털 깎을 때는 잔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잔치가 벌어집니다. 저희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 보면 추수할 때는 동네 잔치가 항상 벌어졌습니다. 돼지를 몇 마리 잡고 이렇게 이제 함께 어렸을 때 보면 나누어 먹고 추수를 시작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근데 그런 잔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 왕이 이 소식을 듣고 양털을 깎는다는 소식을 듣고 부하들을 보내는 겁니다. 사람을 보내서 우리에게 좀 먹을 것을 갖다 달라. 이제 이렇게 우리 같이 좀 즐거웠으면 좋겠다 보냈는데, 나발이 다윗을 보고 다윗이 누구냐? <laughs> 다윗이 누구냐? 주인에게서 도망 나오는 자에게 우리의 내 자신의 빵과 고기를 줄 수 없다 하고 아주 단칼에 거절을 해버립니다. 이런 무지한 모습에 다윗이 그동안 보호해 주었던 그 일들을 생각하면서 분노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군대를 일으킵니다. 나발을 죽여야 되겠다. 몰고 가는데 이 소식을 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들었습니다. 큰일 났다, 우리 다 죽었다 싶어가지고 음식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는 길목으로 음식을 가지고 먼저 영접을 합니다. 다윗이 칼을 빼어들고 오는데 다윗 앞에서 이제 음식을 내어주면서 어리석은 나발을 개념치 마라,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비가일을 바라보면서 이 다윗이 흡족합니다. 아, 그 나발은 어리석은데 그 부인 때문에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음식을 가지고 되돌아가고 다음날 이제 술을 깬 나발에게 아비가일이 당신은 어젯밤에 다윗을 이렇게 박대함으로써 죽을 뻔했는데 이러이러한 일이 벌어졌다 라는 이야기를 해줬더니 이 나발이 온몸이 굳어버립니다. 온몸이. 왜냐하면 이제 이게 죽는 거잖아요. 다윗의 군대 앞에 죽는 거잖아요. 온몸이 굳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후에 며칠이 지났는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발을 쳐서 죽였다 하는 기록이 사무엘상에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나발은 자신의 포도주에 취해서 이 스스로 힘이 있으며 지혜롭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나에게 힘이 있다. 나에게 재산이 있다. 나에게 권력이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다윗은 힘이 없어 보이는 겁니다. 사울에게 쫓기죠. 불랑자들과 함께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다윗은 무시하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을 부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이 나발이 잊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선을 악으로 바꾸어서 대하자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그 모습을 취하여 죽임을 당하게 하셨다. 말씀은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자랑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재력과 지혜와 경험의 힘을 앞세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모든 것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한낱 물거품에 지나지를 않습니다. 어떤 목사님하고 이야기하다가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 아파트 값이 물거품처럼 계속 올라갈 건데 다 쓸데없는 거예요. 다 쓸데없는. 이번에 전쟁 나는 그거 보십시오. 미사일 한 방에 그냥 다 가버리잖아요. 땅도 한 평이 없어요. 다 쓸데없는 거예요. 물거품이라. 차라리 시골에 조그만 땅이 있는 허름한 집이 아파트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가진 재력과 힘과 권력은, 명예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100년 뒤에 그게 존재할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고작 가지고 있는 그 힘의 세력이 짧으면 20년, 길면 뭐 30년, 40년인데 그 뒤에는 다 놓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물거품이다. 오직 그러므로 말씀을 붙드는 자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형통의 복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악과 선이 뒤바뀌는 일들은 독주를 마시고 뇌물을 사용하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23절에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하는 사회의 특징은요, 술과 뇌물이 성행하는 모습이 파다한 것입니다. 술자리가 많아지면 그곳에서 자연스럽게 뇌물을 통해서 사람을 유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뇌물을 받은 사람은 뇌물을 준 사람의 말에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작은 물질로 큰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회 모습입니다. 조금 줄어주고 큰 것을 얻는 거죠. 그러나 이런 일들이 많아지면 그 사회는 병들어서 무너지면 종국에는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주는 세상에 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술을 꼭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취하는 겁니다. 세상에 취하기 시작하면 교회가 우습게 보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에서 흘러간 이익과 재물들을 보노라면 교회는 아무런 힘이 없는 곳이며 아무 쓸데없는 곳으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눈은 너무 외적인 모습을 통해서 판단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영적인 눈이 떠진 영혼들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야말로 세상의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결정권의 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알코올 중독과 또 뇌물에 취하는 것의 허망함을 아는 사람은 성령에 취하는 길을 선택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기도를 즐겨합니다. 이에 대해서 E.M. 바운즈라는 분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인격에 기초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에 따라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대해 주시냐가 결정됩니다. 구약시대의 아브라함, 모세, 욥, 다윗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행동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인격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말보다도 우리의 존재됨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심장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바운즈는 기도의 응답의 비밀을 인격에 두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악을 악하다, 또 선을 선하다 말할 수 있고 선한 길을 걸어가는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의 기도는 곧 그의 인격임을 분명하게 우리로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취한 독주의 습관과 뇌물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욕심이 가득한 영혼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인격은 사탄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혹 부와 명예를 많이 가진 자들의 인격 안에 사탄이 들어있음을 보기도 합니다. 그들의 부와 명예와 권력은 사탄으로부터 기인한 것이기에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것일 때가 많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소유한 것과 함께 지옥으로, 멸망으로, 그리고 심판의 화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자신의 삶을 거룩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영혼은 그의 인격으로 인해서 하늘의 모든 것이 그 영혼에게 허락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신성을 보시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악과 선이 뒤바뀐 모습들에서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24절 25절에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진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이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단어적 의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악과 선이 바뀐 역사에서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버리고 멸시하는 마음을 비워내어서 말씀 안으로 들어서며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손이 화와 심판이 아닌 복과 형통으로 우리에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회복의 역사에서 프랑스와 까센지나 트레베디라는 사람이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합니다. 교회 역시 성경의 수호자가 아니던가. 마찬가지로 그의 정원은 경작을 해야 하는 곳입니다. 사람은 그곳을 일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격이 교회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음으로 말씀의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